지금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A를 포함한 2학년 애들 3명이 있고 B를 포함한 뭐죠 여러분? 3학년 애들 3명이 있지요 지금. 얘네들을 안 칠 건데요. 자, 여기 안 칠 거예요. A와 B는 이웃하지 않아야 되고 적어도 한 명은 같은 학년이래. 그러니까 예를 들면 2, 3, 3 이런 거 돼요, 안 돼요? 이 주변에는 자기 학년이 하나도 없으니까 안 돼요. 그러면은 어떤 식이어야 되는 거냐면 무조건 2, 2, 3, 3, 뭐 3, 3, 2, 2 이렇게 얘들아 2학년끼리 3학년끼리 이렇게 묶여야 돼요. 그러면 여기 지금 2학년 옆에 3학년이지만 2학년 있고 2학년 옆에 돼 있고 여기 얘도 3학년 옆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. 이런 패턴이 가능해요. 근데 뭐도 가능하냐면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. 2, 2, 3, 3, 2, 2, 3, 3. 오, 얘도 가능해요. 이렇게. 뭐 이런 것도 가능한 거야. 그럼 얘들아 무조건 옆에 자기 친구가 있잖아. 자기 같은 학년이 하나는 무조건 있는 거지. 그러니까 핵심이 이게 어려웠던 게 이렇게 두 명씩 한 묶음으로 묶어줄 수 있는 센스가 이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이걸 생각해내는 힘이 좀 어려웠던 거죠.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, 여러분? 예를 들면 요게 A야, 요게 B야. 이러면 안 되죠, 여러분. 이웃하지 않으니까 안 되는 거죠. 그럼 내가 여기다가 B를 놓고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있다 치면, 아니 B가 아니구나. B는 3학년이니까 여기다 쓰면 안 되는군요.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경우가 어떻게 되냐면 A 옆에 올 친구 몇 개? A 옆 뭐죠, 여러분? 3C1. B의 옆 3C1이에요, 아저씨. B의 3C1 이렇게 돼요. 자, 그럼 안 쳤어요, 누군가를. 그럼 얘네들이 이제 할 거야. 근데 얘네들이 크게 몇 덩어리야? 네 덩어리죠. 그러니까 뭐예요? 4 빼기 1 팩토리얼 하죠. 뭐 원순열이니까. 끝이야? 뭐 해줘야 돼? 지들끼리 자리 바꾸는 거 뭐? 2의 4제곱 해주셔야죠. 그래서 요걸 다 곱해주시면 두 번째로 할게요. 요걸 다 곱해주시면 364라는 전체 가지수가 만들어진 거예요. 이게 전체인 거야. 이 조건을 만족하는. 어떤 조건? 가조건을 만족하는. 자, 그럼 끝난 게 아니야. 이제 뭐 해야 되는데? 이제 나 조건도 해야 되거든. 나 조건 봤더니 뭐래요? 이웃하면 안 된대요.
그러면은 이웃하면 안 되니까 뭐 하면 될까요? 이웃한 경우를 빼는 거야. A, B 이웃한 경우를 구해서 뭐 할 거라고 여러분? 이 전체 가지수에서 빼버리라고. 이웃하는 경우가 뭔데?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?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여기가 B, 여기가 A. 오, 그럼 뭐야? 요런 식으로 합쳐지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런 애들 안 되잖아. 근데 A 옆에는 2학년이고 B 옆에는 3학년이어야 되거든요. 맞습니까, 여러분? 역시 얘도 그럼 어떻게 될까요? A 옆에 B의 옆에 똑같이 몇? 세 개씩 경우의 수가 있어야 돼. 이렇게 있어야 돼. 세 가지씩. 그럼 누군가 넣고 누군가 넣었어. 그 다음 뭐 할까? 이 크게 몇 개예요? 세 개죠. 그럼 세 개에서 1을 빼요. 왜요? 원순열이니까요. 이렇게 세 개에서 하나를 빼고. 그 다음 이게 얘네 둘은 자리 바꾸는 거 뭐죠? 2의 2제곱. 그 다음 얘는요. 자리 바꾸는 게 몇 개일까요?
네.
네 개일까요? A, B가 가운데 있어야 돼.
네,
그러니까 어떻게 돼? 이게 A고 이게 B면 A 짝꿍 여기 2 들어오고 얘 B 짝꿍 따라온 거니까 경우가 두 개밖에 없어. 이렇게. 그래서 얘네들을 다 곱하기를 해주시면 3 곱하기 3 곱하기 9, 여기 2 곱하기 2 곱하기 2의 제곱 이거니까 뭐야? 16. 뭐야? 9, 6, 54. 144? 그래서 finally 내가 궁금한 건 이 둘을 어떻게 하라고요? 빼라고요. 빼니까 0, 2, 720 이렇게 했었어야 됐습니다.